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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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. 오케이. 자, 삼천 원 받아가고. 자, 다음.
미션 성공.
미션이 몇 개나 걸리는 거예요? <laughs> 아, 힘들어.
오늘 수금 방송인가요?
나는 이런 식으로 수금 받는 걸 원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프리미어 프로 아이콘. 야, 누가 편집자 아니랄까봐. 프리미어 프로 아이콘. 아이고. 와, 프리미어 프로. <laughs> 와. 야, 큰일났다. 일단 중섭 유튜브 각 잡아야 되는데 나 이거 중섭 유튜브 언제 잡냐? 그래도 설마 이 설마 이 편집자 인간은 어, 부스터존 가지고 장난을 치지 않았겠지라고 말하는 순간에 이것도 장난을 치고 있어 이거. 야! 아니 편집, 아니 편집 어려운 거 그만 달라 그래. 지가 편집을 어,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. 지 뭘 지가 쌓고 있어 지금. 아유 진짜 씨. 아우 야 잠깐만, 이거 태초말이다. 아. 아니 지, 어? 아닌 어? 아닌가? 이거 이게 지름길인가? 어? 뭐야 나 어? 에? 아, 설마 이거 두 바퀴짜리, 아니 뭐 두 바퀴짜리 맵을 태초마을로 만들어! 미친 건가 진짜 씨. 지가 편집을 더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. 아우 진짜 환장가. 넘어가. 어. 이것도 뭐야? 이것도 네네네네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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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지름길 타. 아우 진짜 못된 것만 배웠어. 아우 진짜 씨. 이. 이. 어 여기 왔던 데다. 어 왔던 데야. 어, 어, 아, 나, 나. 이러면은 한 바퀴 도는데 삼 분. <laughs> 잠깐만, 근데 저 위쪽 지름길 같은데? 아무리 봐도? 기다려봐요. 이거 아닌가? 지름길 같은데 아무리 봐도? 어, 지름길 이 맞나? 지름길 같죠? 네. 미션창 좀 그만 채워 이 자식들아. 맞네, 지름길. 어. 아유 씨, 편집자 이 인간 진짜 이씨. 아, 내 유튜브 보고 이상한 거 배웠어.
미션 성공.
잠깐만, 이거 알키도 안 되잖아. 잠깐만. 야, 이거 알키도 안 되잖아. 이 개 같은 거사. 나와. 나오라고. 나와. 나와. 나오라고. <laughs> 나와. <laughs> 나와. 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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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. <laughs> 아, 이 막판에 저런 함정을 깔아놓고 저거 이씨.
미션 성공.
자, 이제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현존하는 가장 어려운 맵이라고? 알트 에프 사 카러플 버전? 잠깐만, 일 등이 십칠 분, 이 등이 이십 분. 오호라. 에? 아이고. 뭐냐 이건 또? 어, 어. 아. 야, 이 악랄한 새끼 이거. 씨. 야, 동디를 원천 봉쇄했네 이거. 와, 악랄하다 진짜. 그럼 여기는 되겠지. 어. 여기는 되겠지. 여기는 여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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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, 안. 와, 악랄한 놈 보소 이거. 와, 이걸 막아. 야, 이걸 막았다고. 어? 에? 어? 에? 잉? 이거 설마. <laughs> 야, 이 정신머리 나간 인간아 이거. 그냥 동기로 하라는 거잖아 이거. <laughs> 잠깐만, 어? 야, 어디로 가요? 아니, 딴 거를. <laughs> 와, 진짜 어렵네. 여기. 어, 길을 알아버린 것 같습니다. 네, 길을 찾았습니다. 진짜 개빡세네 이거. 문제는 여긴데. 잠깐만, 어? 와, 개 좁네 이거.
<laughs> 근데 이거는 어디로 가는 점프존이냐? 휴! 이것도 앞쪽으로 가는 점프존인데 이거는 뭐냐? 아니 잠깐만요. 이건 대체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? 아니 뭐가 많은데? 이건 또 뭐고? 아니 있기는 한 것 같은데, 아니 이걸 이렇게까지 가야 된다고요 이거를? 와 너무 좁아.
좋다.
잠깐만, 이쪽 길은 그렇다 치고 저쪽 길은? 냐? 어? 냐? 어... 어... 어.
제황님 이거 큰 차 타면 그렇게 안 가고 그냥 빌드 보시면 점프존 이용해서 쉽게 갈 수 있어요.
진짜요?
부스터 쓰면서 가장 오른쪽 부스터존 타시면 가능합니다.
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어디로 가는데? 안 가잖아. 튕기면서 넘어간다고? 난 물리학적으로 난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? 저기서 어떻게 저걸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지? 이렇게? 내가 한국인이라면 한글 알아듣잖아. 왼쪽 끝! 어 여기서. 근데 오른쪽 오른쪽이 뭐, 뭐, 뭔데 오른쪽이? 오른쪽이 뭐냐고 씹덕들아. 여기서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어 이렇게였구나. 근데 여기를 어떻게 가요? 이 사람도 여기를 못 가고 있네. <laughs> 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. 어 그 다음은 어떻게 가는데? 하, 정신머리를 놨구나. <laughs> 야, 이십만 조회수 찍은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었네, 이거 보니까. 와. 아, 씨. 야, 이걸 이런 식으로 통과한다고? 와. 야, 이건 진짜 길도 모르겠어. 야, 마지막 부분 어떻게 생겼냐? 아니, 대체 이 트랙에다가 루찌를 얼마나 퍼부으신 거예요, 이거? 아니, 부스터도 <laughs> 야, 부스터도 점프존이 끝이 없어! 이 사람 결승선 어떻게 들어가나 보자. 이십 분. 아, 저거를 어떻게 하고 자빠졌냐, 저거를! <laughs> 씨, 개 같은 거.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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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포기, 알테프사, 여러분들이랑 많이 해. 난 모르겠다. <laughs> 와.
미션 실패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